네, 안녕하세요. 네즈입니다. 오늘은 이엔플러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엔플러스, 세계 최초 이차전지 효율 극대화 액상 그래핀에 대하여 개발을 성공하였습니다. 이엔플러스는 팔월 중으로 본격 액상 그래핀을 양산하기로 발표하였습니다. 액상 그래핀이란 무엇인가? 자, 원래 고체 그래핀이란 이차전지 소재가 있었으나 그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엔플러스에서는 액상 그래핀을 개발하였고 그에 따라 성공하였음을 금일 발표하였습니다. 액상 그래핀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재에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어, 이엔플러스에 대한 주가 역시 상승할 여지가 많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그래핀은 꿈의 신소재로서 많은 회사들이 도전하였지만 그 성과를 이룬 것은 이엔플러스가 현재까지는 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액상 그래핀은 그래핀과 바인더층에 분리되는 코팅하는 과정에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였으나 이를 보완하고 완벽하게 재현한 게 이엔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엔플러스는 개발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초도 양산 물량을 벌써부터 발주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차전지의 양극과 음극용 도전재, 방열 소재로 시제품 평가를 완료하였고 이 또한 물량을 발주하였습니다. 어, 이에 따라 이엔플러스 관계자는 최근 주행거리 향상을 위해 고용량 에너지 밀도의 이차전지가 개발되었고 확대되고 있으나 기존 소재로는 고용량 에너지 밀도에 따라 안정성 테스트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며 이번에 개발한 액상 그래핀은 이차전지의 용량을 높이면서도 안정성을 향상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끌 수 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이미 중국 등 해외 전기자, 전기자동차 메이커들을 중심으로 이차전지 안정성 향상을 위해 저항을 다양하게 설계하였음에도 용량을 줄이지 못하고 설계한 액상 그래핀 공급을 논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액상 그래핀의 효능이 과연 팔월 달에 어떤 효과가 붙여질지, 어, 이차전지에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 많은 자동차 회사나 그래핀을 소재로 하고 있는 많은 회사들이 이엔플러스에 관심을 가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엔플러스 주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역시나 거래량을 많이 터뜨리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고, 이 상한가는 뭐 의미 없다고 봅니다. 내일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주가의 향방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일단 이엔플러스는 자, 이 시점이죠. 이천십팔 년 사월 십칠일부터 쭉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엔플러스가 뚫어야 할 저항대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이번 액상 그래핀을 활용하여 과연 회사에 어떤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인지, 얼마만큼의 이익이 생길 것인지가 어, 관건이기 때문에 일단 개발에 성공하였고 발주를 시작하였기 때문에 내일 또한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 같고, 어, 그에 따라서 여기에서 수익 실현 물량보다는 지금까지 물려있던 사람들의 어, 실현 물량이 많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많이 물렸겠네요. 예. 여기 이 도지 자리들, 이 도지 자리들에서 더 이 차 상승을, 왜냐면 두 개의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올라가서 다음 만 구천 원대까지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어, 이 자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생각보다 거래량이 한 번밖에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많이 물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쭉 하락세를 이어왔기 때문에 어, 이 자리까지 일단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기가 매우 험난해 보이는데, 이게 이제 팔월 달까지 어떻게 상승세를 이어서 나갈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 한번 터뜨리고 내일 모레까지 주목을 시킨 후에 어, 지루한 장을 만들겠죠. 또 이런 횡보장을 만들어서 우상향으로 끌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수평적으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해 나갈 것인지. 왜냐하면 아직까지 팔월 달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너무. 왜 이 일단 이 액상 그래핀 자체가 팔월부터 본격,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현재부터는 뭐 라인, 생산 라인을 지금 만들고 있는 도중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이게 또 내부적으로 백 퍼센트 안전한 물품인지 아니면 또 어떤, 어, 안전 검사를 받아야 할 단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 좀 더 우리가 지켜봐야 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팔월달, 칠월 말부터 좀 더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것 같고, 현재로서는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이제 나 이엔플러스다. 나 이엔플러스인데 나 지금 액상 그래핀을 만들어냈다. 너희들 나에게 주목을 해라. 일단 좀 들어와라. 물량을 좀 뽑아내겠다. 상승을 시켜야지만 존버하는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버티고 있었던 사람들이 어, 본전 생각에 많은 물량을 내놓을 겁니다. 분명히. 그 물량을 얻기 위해서라도 이엔플러스는 어느 정도의 횡보는 거칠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그 횡보가 일정한 차트의 선, 지지선이나 가격대를 무너뜨리지 않는다면, 어, 일, 이 개월만 참아주신다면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어, 내일부터 당장 들어가는 것은 약간 위험한 행동인 것 같고, 일단 위에다 올려놓고 들어가시던지, 이런 횡보의 자리가 나왔을 때 들어가시던지 둘 중 하나가 되셔야지, 내일 막상 들어가서는 단타밖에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엔플러스, 어, 호재 나온 것에 대하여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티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또 에스티팜, 일단 에스티팜 자체는 차트적으로는 매우 좋은 자리입니다. 에스티팜 간단하게 선을 그어보면 현재 자리가 박스권의 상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에스티팜은 유럽 소재 글로벌 제약사와 삼백이십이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였다고 발표를 했는데, 일단 여기서 보시면 알다시피 주가가 꽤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예. 어느 정도 하락세를 돌려나가는 구간이 아니라 벌써 꽤 많이 올라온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이 호재가 벌써 이 올라온 사태에 대해서 터트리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한 발자국 더 상승하기 위하여 호재가 나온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박스권 상단에 물려있는 과정이고, 그 다음 저항대는 이쪽 만 사만 칠천 원 이쪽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렇다면 앞으로 올라갈 게 일단적으로는 십오 퍼센트가량 올라갈, 어, 여력이 있어 보이는데, 내일 과연 이걸 뚫을 것인가? 뚫으려고 여러 차례 시도를 했지만 아직 못 뚫었는데, 내일 같은 날 뚫어주려면 이 오일선을 밟아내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확실히 뚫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확실히 뚫을 수 있다. 그러면 사만 칠천 원 정도의 일 차적으로 수익 실현을 조금 하신 후에 그 다음 고점까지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계약 체결, 어, 계약 체결이라고 한 것으로 보아하니 단기간 상승에만 약간의 호재 뉴스인 것 같고, 어, 장기적으로는 아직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스티팜이 뭔가 어마어마한 걸 만들어낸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뭔가 약을 만들어냈다거나 아직까지 그렇게 큰 효력이 있을 만한 뉴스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상승세를 유지하는 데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은, 어, 뉴스일 뿐이다. 예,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하, 알테오젠 정말 알다가도 모를 주식인 것 같아요. 알테오젠. 알테오젠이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이렇게 올라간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적으로 저번에 뭐죠? 분식회계. 분식회계 사태가 일단락 됐던지 아니면 그 다음에 대해서 체결 공급 계약이 있던지, 알테오젠과 에스티팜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조그만 호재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상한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이고, 에스티팜은 그렇지 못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조그만 툭 건들기만 해도 올라가고 툭 누르기만 해도 쭉 내려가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어, 좀 무서운 주식이라고 할 수도 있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 이쯤이죠. 이 분식회계, 왜 분식회계라는 허망한 왜 뉴스가 나왔을까? 이 분식회계라는 것은 말 한마디, 어, 기자들도 말 한마디 잘못 놀리면 이 큰 종목이 이십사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렇다면 주가적으로 어마어마한 손실을 보기 때문에 그 기자 또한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지 않고 떨어져, 만약에 떨어져야 할 때 주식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은 한 가지, 짜고 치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 예, 그 한 가지. 두 번째는, 어, 좀 안 좋은 말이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면 참 허망하죠. 분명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여기쯤에서 좀 많이 탈출을 하지 않았을까 싶는데 그것을 이겨내고 알테오젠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허망한 뉴스라도 어, 장난질이 심한 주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크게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갔기에 망정이지 이렇게 가다가 뚝 떨어지면 정말 타격이 큽니다. 손실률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도 있어요. 이런 주식에 대해서는 조금 기피를 해야 된다. 우리가 장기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주식에서 여기서 따라가서 이렇게 가는 것은 좀 기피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회피를 좀 하세요. 도망가, 이런 주식 보면 좀 도망가요. 그냥 뭐 그냥 천만 원, 이천만 원 단타로 그냥 재미 좀 보겠다 하면 이런 주식을 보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을 거라면 도망가십시오. 차라리 에스티팜이 낫습니다. 차라리 에스티팜이 이런 저점, 저점만 손에 그어놓고 여기서 무너지면 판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고 있는 게 낫지, 어, 알테오젠은 이제 너무 갈 때까지 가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어느 순간에 폭탄 돌리기가 시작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런 점 유의하면서 여러분 내일 하루도 어, 즐거운 주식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